그거 알아? 메타는 전 세계 소셜미디어 시장을 지배하는 빅테크 기업이야. 원래는 페이스북으로 시작했지만 인스타그램, 왓츠앱 등을 인수하면서 글로벌 네트워크를 확장했지. 지금은 단순한 SNS 기업을 넘어 메타버스와 AI 기술로 미래를 준비하는 중이야. 이번엔 메타의 사업 구조, 성장 전략, 리스크 그리고 미래 전망을 살펴보자. 1. 메타의 사업 구조. 메타의 핵심 수익원은 디지털 광고야. 전 세계 수십억 명의 사용자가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을 이용하면서 광고 노출 기회가 많아지지. 특히 정교한 AI 알고리즘을 활용해 맞춤형 광고를 제공하는데 이는 기업들에게 효율적인 마케팅 도구가 돼. 여기에 메신저와 왓츠앱 같은 커뮤니케이션 서비스도 강력한 네트워크 효과를 발휘하고 있어. 2. 메타버스와 AI 전략. 메타는 사명을 바꿀 정도로 메타버스 사업에 진심이야. 오큘러스를 통해 VR 기기를 대중화하고 호라이즌 월드 같은 가상현실 플랫폼을 제공하고 있지. 또한 AI 기술에 막대한 투자를 하며 콘텐츠 추천, 광고 최적화, 생성형 AI 개발을 이어가고 있어. 이처럼 디지털 세상의 미래를 선점하려는 게 메타의 전략이야. 3. 리스크와 도전 과제. 물론 메타가 마주한 도전도 만만치 않아. 개인정보 보호 규제가 강화되면서 광고 성과에 타격을 받을 수 있고 틱톡 같은 경쟁자들은 빠르게 성장하고 있어. 또 메타버스 사업은 기술적 한계와 막대한 비용이 수반되기 때문에 수익화까지는 시간이 걸릴 거야. 4. 미래 전망과 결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메타는 광고 시장에서의 지배력과 AI 기술력을 앞세워 수익성을 유지하고 있어. 만약 메타버스가 예상대로 성장한다면 메타는 차세대 인터넷 생태계의 중심이 될 가능성이 커. 향후 몇 년간은 기술 개발과 사업 전환의 균형이 중요한 시점이야. 한줄평. SNS 제국을 넘어 메타버스로 도약하려는 메타, 그 도전의 끝이 어디일지 지켜볼 만하다.